많이 했고 책방을 하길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하게 한 그 이유가 동일해요. 같은 이유인데 그게 뭐냐면 사람이에요. 네, 사람들 때문에 책방을 괜히 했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었고 초창기 때. 그리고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아, 책방을 계속 해야 되겠다 라고 결심을 하게 된 것도 마찬가지로 사람들 때문에 그런 결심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책방을 하면서 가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보람이 있을 텐데 그 보람 중에서 가장 큰 보람은 사람을 알게 되는 것, 너무 괜찮은 사람들을 알게 되는 것. 물론 이상한 사람들도 알 수밖에 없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 이제 어쨌든 가게니까 있습니다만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좋은 사람들을 많이 알게 되고 또 그 사람들과 좋은 추억과 에피소드들을 이렇게 경험하고 추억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진짜 오래 하고 싶다 할 수 있으면 정말로 할 수 있을 때까지 오래오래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해주는 게 사람들인 것 같아요.
혹시 그렇게 작가님께 감동을 주셨던 어떤 분의 에피소드 하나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가장 이렇게 사람 때문에 가장 작가님이 뭐 책방 하기를 잘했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에피소드가 하나 있으시면.
모든 그 저기 모든 그 가게 하시는 사장님들의 마음도 마찬가지일 텐데 가게를 하다 보면 그 단골 손님이라는 게 생기게 마련이잖아요. 근데 그 단골 손님들과의 그 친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네, 계속 그 시간이 이어지는 거. 그래서 저도 이제 책방을 한 지가 2015년부터 했으니까 이제 7년 정도 된 셈인데 그 2015년부터 지금까지, 그러니까 서울에서 시작해서 이제 지금 제주까지 이제 오는 어떤 단골 손님, 지금은 이제 친구가 됐죠. 그런 손님들도 있고, 그리고 또 사람을 상대하면서 제가 되게 괜찮은 행동을 할 때가 있어요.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러실 것 같아요. 그냥 살다가 어떤 순간순간에 내가 썩 괜찮은 행동을 하고 내가 썩 멋진 어떤 나의 일면을 보여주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게 되는데 이상하게 그게 이제 나를 감동시키는 거죠. <laughs> 야, 내가 이렇게 괜찮은 일을 했네. 내가 이렇게 좀 멋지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하게 해주는. 근데 그거는 저는 굉장히 상호적이잖아요, 인간관계가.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멋진 어떤 저의 일면을 보여줄 수 있었다는 것은 그 상대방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멋진 사람이었기 때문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례로 하나만 말씀을 드려보자면, 제가 책방에 있을 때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책을 이렇게 좀 추천해달라고 하시면서 책을 하나 이제 사시고 달력도 하나 이렇게 사시고 하면서, 사실 저희 아버지가 암에 걸리셔가지고 병원에 계시는데 되게 좀 힘이 되어드리고 싶어서 책을 좀 추천을 받고 싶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좀 힘이 되고 싶어서 이 달력도 같이 선물을 드리고 싶다 그러면서 이제 달력이랑 책을 이렇게 막 보시더라고요. 저도 한번 볼게요 이러면서 이렇게 둘러보셔서 제가 그거를 이렇게 보다가 몰래 그 아버님한테 카드를 썼어요. 그 책을 보실 때.
아, 네.
그래서 아버님, 지금 따님이 열심히 책을 고르시고 계신데 아프시다고 들었습니다. 쾌유하셨으면 좋겠고 책 잘 읽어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같이 책방 와주셨으면 좋겠고 그런 얘기 썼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몰래 넣었어요. 몰래 넣어가지고 계산하고 이렇게 딱 보내드렸는데, 그러고 나서 한 달인가 뒤에 이제 또 오셔가지고 이제 그때 너무 감사했다고 그런 말씀을 해주셨던 적이 있는데, 그런 경우만 봐도 아, 저 얼마나 멋있어요. 근데 내가 왜 그렇게 멋있을 수 있었나라고 생각하면 사실 그 손님 때문이죠. 그렇잖아요. 그분이 오셔서 자기 아버지 얘기를 해주시고 자기의 진심을 말씀해 주시니까 그게 저를 멋지게 움직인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또 그런 일들이 책방에서 일어난다는 게 저는 너무 이제 감사한 거죠. 그래서 사람과 사람이 잘 만났을 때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어떤 순간들을 발견하면서 아, 나 계속 이 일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 같고, 그래서 장사가 되게 안 되거든요.
<laughs> 근데 그래도 계속 하고 싶어요. 예, 도서관은 이제 책을 안 팔아도 돼서 너무 부러운데 이 책방은 책을 이제 장사를 해야 된다라는 점이 되게 좀 스트레스가 있지만 그래도 그거를 조금 잘 계속 감당하면서 굉장히 좋은 그 시간을 손님들과 같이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오래오래 좀 책방 주인으로서의 삶을 좀 지켜보고 싶어요.
<laughs> 그쵸. 음. 아, 네. <laughs>